로쇼가 공익적인 목적에서 말씀드리는데 업소녀가 굉장히 남자들한테 인기가 많다. 근데 이십사 영자가 이게 사실이든 아니든 간에 사실은 로쇼가 느끼긴 했어요. 왜냐면 한 이 주 전부터 삼 주 전 방송분부터 이십사 영자가 시청자들로부터 말이 슬슬 나오기 시작했는데 이게 정확히 말하면 저격글이 먼저 나온 게 아니라 사람들 사이에서 약간 일반 사람들하고 다른 것 같다. 근데 실제로 로쇼가 이렇게 업소 과거를 숨기고 여자들이 보통은 이제 잠실로 많이 진출하기 때문에 한 번은 이런 적이 있었는데 자기가 강남에 산다고 하는데 잠실에서 일단은 만나긴 했는데 잠실 롯데월드에 롯데에 와본 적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그러려니 하다가, 왜냐하면 보통은 이제 두 다리 건너면 다 아는 사이이기 때문에 굳이 확인할 필요가 있나 하다가 계속해서 말을 하는데 자기가 사실은 강남에 사는 것도 아니고 분당에서 출퇴근한다 했다가 자신의 학창시절은 호주에서 지내서 한국 사람들을 잘 모른다 이런 식으로 실제로 굉장히 변명하다가, 근데 엄청 또 남자들은 쪼물락대는 그런 여자가 있었는데 이제 그리고 나서 갑자기 로쇼가 좀 눈치챈 거를 눈치챘는지 어느 날 자기는 결혼 생각이 있다면서 다른 사람한테 가야겠다. 뭐 사귄 것도 아닌데 자기 혼자 김칫국 북치고 장구치다가 여사친이 있긴 했습니다. 근데 이십사 영자가 그 분위기와 바이브가 난다. 참고로 로쇼의 그 여사친은 맨날 처음 만났을 때부터 약간 옷차림이나 그런 것도 흰색 샤넬백이 아직도 기억에 남는데, 그러니까 흰색 털 샤넬백 뭐 흔하진 않은 거죠. 그러니까 이십사 영자가 굉장히 취향이나 모든 것들이 흔하지 않은데 지금 특히나 이제 최근화에서 웃는 모습을 보고서 사람들이 정말로 업소 출신이 고객이 자기와 결혼하자고 하는 걸 너무 많이 봐왔기 때문에 자기도 모르게 웃은 것이다. 이 말이 엄청나게 공감대를 얻고 있는 것도 사실 이십사 영자 입장에서는 억울할 수 있겠습니다. 이십사 영자를 우리가 다 이해해 줘야 된다. 근데 실제로 자기가 예전에 업소에서 일했다 하더라도 절대로 이제는 그것도 스펙이 되는 시대다. 오히려 업소에서 일 못하는 여자들이 더 많아요. 그러니까 굳이 너무 그렇게 신경질적으로 반응할 필요는 없겠다. 지금 이십사 영자가 변호사 부르느니 많이 하는데 뭐 말하는 거 보니까 주변에 변호사, 검사, 판사 친구들도 한 명도 없어 보이긴 하는데 뭐 있을 필요야 없겠지만 그 이십사 영자가 지금 인스타 프사도 굉장히 세요. 이십사 영자가 아마 주위의 환경 그리고 자라온 자신의 이제 흔히 말해서 백그라운드가 이런 사람들에게 둘러싸인 게 좀 티가 납니다. 근데 뭐 실제로 업소에서 일한다 하더라도 그냥 관리 정도 하는 사람도 많고 카운터 본다 이렇다고 하는데, 이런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이십사 영자가 지금 계속해서 사람들에게 말이 나오는, 지금 이십사 영자의 가장 큰 뭐 자기가 카톡 친구니 많이 하는 사람의 프로필을 관찰해 보니까 부동산 프로필, 그러니까 신뢰성이 조금 올라가고 있죠. 그리고 부산 연산구에서 일했다고 지금 정확한 위치까지 찍고 난리가 났는데, 그러니까 사람도 약이 올라가지고 주변 사람들이 증명해 보라고 하니까 이 주변 지인들이 지금 영자의 과거를 엄청나게 말하고 있는 것이다. 근데 주변 지인들도 좀 못나긴 합니다. 근데 주변 지인들의 입장도 어떻게 보면 좀 너무 반가운 마음에 갑자기 자기와 예전에 이제 놀았던 사람들이 팁에 나온다니까 이제 반가운 마음에 그런 건데, 뭐 사실 이십사 영자 유치원 교사로 예전부터 업소 출신들이 많이 세탁하는 것도 팩트이고, 뭐 서울에서는 공공연한 사실이기도 하죠. 그리고 업소 출신의 이제 자영업자들이 보통 서울의 건물산 여사장들도 많은데, 이게 예전에 범죄와의 전쟁 영화에서도 표현된, 지금 잘 되면 되는 거지 이십사 영자 너무 주눅 들거나 기눌릴 필요 없다. 근데 아마 남자 출연자들은 느꼈을 겁니다. 이십사 영자가 지금 표를 되게 못 받고 있는데 나는솔로 촬영장 안에서 이게 남자들이 은근히 이런 걸 잘 느끼고, 그리고 보통은 이 범생이들 영수, 이십사 영수 같이 약간 업소녀에게 끌릴 법한 인상을 가진 사람조차도 이십사 영자에 대해서 엄청나게 엄청나게 좋은 말은 또 안 해주고 있고, 그냥 좀 겉으로 보이는 칭찬 정도. 다른 남자 출연자들도 영자에게 관심 없는 걸 보면은 이게 정숙이랑 가장 비교가 많이 되는데, 정숙이 해맑은 금수저를 상징하죠. 그리고 영자는 어둠의 업소를 상징하는데 실제로 업소가 아닐 수도 있겠지만 그런 분위기를 딱 비교해 보면은 너무나 차이가 확연하게 드러난다. 결국에는 이거는 이십사 영자가 얼마나 자신의 과거를 투명하게 해명할 수 있는지가 이제 이십사 영자에게 달린 거다. 근데 이십사 영자가 아마 지금 과거를 투명하게 밝히지 못하는 사정이 있을 것 같은데, 사실 로쇼는 다 이해합니다. 그럴 수 있다.
근데 이제 많은 출연진들이 혹은 시청자들의 입장에서는 조금 황당할 수밖에 없는 거죠. 유치원 교사, 프리랜서, 유치원 자영업자라고 하는데 애들이랑 노는 게 말이 되느냐. 근데 실제로 이게 사람을 대해본 직종이 또 애들이랑 또 잘 어울리는 것도 있어요. 좋게 말하면 그냥 예전에 공장에서 미싱 돌리던 공순이들보다는 훨씬 더 낫다. 근데 어떻게든 요즘에 워낙 사람들이 좀 엄격하니까 로쇼가 당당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컨설팅 딱 해드릴게요. 우리 다 모른 채 넘어갑시다. 이제 더 이상 저격 돌리지 말고 하려면 라이브 방송 다 끝나고 거기 와가지고 채팅방에 쳐라. 지금 여기서 편집되면은 우리가 결론을 보지 못합니다. 어떻게 영자가 활동하는지. 공공, 공익적 목적에서 정당하게 말씀드렸고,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살아갈 날이 중요한 거지. 물론 여자의 과거가 상품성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거 맞는데, 영자 정도면은 그냥 이제 보통 시골 여자들이 최근 불과 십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굉장히 조금 이제 이런, 왜냐면 인스타나 뭐 인터넷 방송, 유튜버, 인플루언서들이 활발하지 않았을 시절에는 이제 요즘에야 다 이런 게 다 없죠. 왜냐하면 그냥 인스타그램에서 공구 하나만 해도 보통 젊은 여자들이 월 삼백, 사백만 원 버는 건 일도 아니고, 정 그렇게 업소에 나가고 싶으면은 방송 켜가지고 천만 원씩 버는 것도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근데 예전에는 이게 진짜로 원해서 간 게 아니라 그냥 주변에 살짝 놀다 보니까 그렇게 될 수도 있다. 그러니까 모두 이십사 영자를 절대로 비판을 해서는 안 되겠다. 그런 시절이 있었다. 요렇게 당장 흐린 눈 뜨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